안녕하세요. 허브경제TV입니다. 오늘 볼 종목은 하이브라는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카카오와 SM이 콘텐츠 사업에 속도를 낸다. 네이버랑 하이브가 동맹을 맺고 있는데 여기에 좀 도전장을 내민다. 뭐 이런 얘기들이 있습니다. 일단 그러면서 하이브가 조금 강력한 모습을 좀 보여주었죠. 오늘 외인들도 기관들도 매수 물량이 들어왔는데 외인들 매수 물량이 막 그렇게 컸던 거는 아닙니다. 근데 기관에서 물량이 좀 많이 들어와 줬어요. 투신이라든지 연기금, 사모펀드 이런 쪽에서 물량이 좀 들어오다 보니까 양봉의 모습이 좀 보여줬고, 우리가 생각하고 있던, 제가 보고 있었던 요 20만원 라인 구간을 터치하는 모습까지는 보여줬습니다. 여기를 만약에 돌파하는 모습이 연출되면은 이 모습을 보고 나서 우리 매수가 조정을 할 거예요. 근데 지금 당장은 조금 더 유지를 하면서 지켜보겠다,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립니다. 아직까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 여기 이 21선을 저항받고 이렇게 밀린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좀 접근을 해볼 필요는 있고, 아니면 여기를 강력하게 돌파를 한다라고 하면은 매수가를 좀 변경해서 눌리는 구간을 조금 더 높여서 잡아가는 것이 맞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아직까지는요, 조금 더 흐름을 좀 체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 우리가 언제입니까? 10월달, 작년 10월달에 매수를 해갖고 1월달에 매도를 했습니다. 지금 정작 한 3개월 정도를 이거를 계속해서 끌고 왔다라는 거거든요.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매도를 했으면은 잠시 좀 쉬어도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. 예, 잠시 쉬었다가 이 흐름이 어떻게 연출되는지 확인을 하고 나서 접근을 해도 전혀 늦지 않습니다. 아시겠죠? 그러니까 지금 당장은 우리가 이제 하이브 한 텀을 먹었기 때문에 다시 한 번 더 먹기 위해서는 지금의 흐름을 좀 파악을 하고 얘가 방향을 어떻게 잡을 것인가, 방향을 잡았는데 차트는 반대의 움직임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그거는 우리가 접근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가능성은 있다라는 겁니다. 그 기회를 노려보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 우리가 여기서 뭔가 급하게 결정을 내릴 필요는 전혀 없는 자리예요. 아시겠죠? 나 여기서 매수 안 하면 막 이렇게 올라갈 것 같은데 이 양봉이 너무 아까운데? 네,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. 저희는 단기를 하거나 단타를 하는 그런 부분이 아니잖아요. 그렇죠? 그렇기 때문에 좀 느긋하게 매매를 하고 여유 있게 매매를 하고 여유 있게 생각을 하고 여유 있게 분석을 해갖고 그 흐름에 탑승을 하면 된다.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하이브가 여기 라인에서 한번 무너질 것 같다, 이런 모습을 보여주다가 전고점 라인을 돌파했죠. 그리고 나서 여기서 일단은 11선이라는 이 가격 라인 구간을 계속해서 유지를 해주고 있습니다. 그렇다라고 하면 여기 21선 라인 구간을 계속해서 버텨주고 있다라는 건데, 이 버텨주는 21선 구간이 반복적으로 가면 갈수록 그 버티는 힘이 약해질 가능성이 높죠. 왜냐면은 이게 뭐 10번을 버텨준다라고 하면 이걸 강하다라고 할까요? 아니면은 가면 갈수록 어거지가 붙는다라고 할까요? 저는 어거지가 붙는다라는 표현을 씁니다. 그게 무슨 말이냐?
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는 그래 강하니까 버티는 거야 라고 하는데 10번째까지 간다? 이게 과연 강해서 버티는 걸까? 아니면 여기서 심리적인 작용이 되는 걸까? 라고 했을 때 심리적인 작용이 조금 더 클 수 있어요. 네. 여기서 무슨 호재가 있다거나 아니면 여기서 지켜줘야 된다는 그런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여기에서 또 지켜줄 거야 라고 생각해서 덤벼 들어가는 거죠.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여기에 지지라인이 형성이 되는데 이게 지는 날이 있습니다. 지는 날. 그 지는 날은 어떻게 돼요? 이런 식으로 떨어지는 거죠. 그러면서 여기서 좀 변동성이 있고 여기서 좀 불확실성이 있는 자리 또는 너무 많은 반등을, 너무 많은 지지라인 테스트를 했던 그런 구간에서 물리는 경우가 생긴다라는 겁니다. 우리는 그 흐름을 좀 체크를 해 봐야 된다라는 거예요. 아시겠죠? 그러니까 급하게 볼 필요는 없습니다. 하이브 천천히 봐도 되거든요. 자, 일단 뭐 오늘 영상은 여기서 좀 마치고요. 혹시 카카오톡 채널 추가가 아직 안 되었다라고 하면 채널 추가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돋보기 눌러주시고 허브경제TV 입력한 다음에 채널로 와서 저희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채널 추가하면은 저희가 오늘의 주도주 관련된 뉴스 이렇게 매일 아침에 보내드릴 건데요. 이거 보세요. 이런 수익률 저희가 주도주로 매매해서 얻는 수익률입니다. 이런 것도 놓치지 마시고 꼭 챙겨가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뿐만 아니라 지금 매일 아침 8시 30분에 주도주를 보내드리는데, 아, 내가 이 주도주를 어떻게 활용할지 몰라 이러시는 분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런 분들 그냥 머뭇거리지 마시고 저희 무료 체험 신청하셔서 같이 한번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아시겠죠? 그러니까는 망설이지 마세요. 지금 시장이 좋아진다라고는 하지만 이게 좋아졌다라고 볼 수는 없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그 흐름에 맞춰서 같이 매매할 수 있다라고 하면, 특히 주도주를 가지고 매매할 수 있다라고 하면 정말 좋은 성적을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, 그렇다고 해서 뭐 이런 것들을 무시할 수는 없죠. 주식을 한다라고 하면 주도주라는 단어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고 계실 건데 이거를 무시할 수 있는 분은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같이 매매하셔갖고 경험도 해보고 활용하는 방법도 배워가시고 이런 수익도 챙겨가셔라 라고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서 마감하도록 할게요. 영상 도움이 됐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.